지난주에 우리는 스데반의 삶의 이야기를 함께 나눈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스데반은 목회자도 아니고 예수님의 12 사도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남들보다 오래 살았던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데반은 오고 가는 세대 가운데 지금까지 우리의 마음속에 깊은 여운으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가 2000년 전에 살았던 삶인데 왜 우리의 가슴 가운데 이토록 진한 향기로 스데반이 남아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스데반은 울림을 주는 인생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화려한 인생이 기억되는 것 아닙니다. 업적을 이룬 인생이 남는 것이 아니라 기억되는 인생은 울림을 주는 인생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누군가의 가슴에 또 한 번의 울림을 전달하는 울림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말씀은 이 사무엘하 7장에 관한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이 다 의미가 있고 귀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사무엘하 7장은 아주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는 특별한 장입니다. 이 사무엘하 7장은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다윗 언약? 네. 하나님께서 이 7장 한 장에 다윗에게 이 언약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 7장 한 장 전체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시는 축복 보따리입니다. 열어보면 이것도 담겨져 있고 열어보면 이것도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먼저 우리 7장 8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떤 축복의 말씀을 주시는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떤 약속을 주십니까? 이 목장 양 따르는 자의 곳에서 데려다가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겠다. 이 목장에서 왕궁으로 이 다윗의 위치가 옮겨집니다. 여러분, 목동에서 왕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축복입니까? 뿐만 아니라 한 절 아래에도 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마어마한 약속을 주시는데 말씀에 보니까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여러분, 든든한 사람이 함께해도 좋은 법입니다. 그런데 다윗과 하나님께서 함께하겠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이 되겠다, 이렇게 축복하시니 얼마나 대단한 이 약속의 말씀입니까? 그리고 또 한 절 아래에 보니까 원수를 내 앞에서 멸하여 주겠다. 그리고 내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겠다.
여러분, 다윗이 참 어마어마한 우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7장에서 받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언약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지는데 제 눈에는 12절의 말씀이 눈에 들어옵니다. 12절의 말씀을 보니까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것이다. 다윗은 마지막도 수를 다 누리고 내 조상들과 함께 누릴 것이다. 여러분, 마지막이 이렇게 마침표를 찍는 것 얼마나 참 복이 있습니까? 그런데 진짜 의미가 있는 것은 그 이어지는 뒷절에 보니까 내 몸에서 태어날 씨가 내 뒤를 잇게 하겠다. 다윗이 누렸던 이 복은 다윗 당대에 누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서 태어날 씨가 내 뒤를 이어 그 약속의 말씀을 누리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게 복 중의 복입니다. 복은 당대에만 누리고 마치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이 다음 세대로 흘러가고 그 다음 세대로 흘러가는 것, 이것이 진짜 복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약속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7장에 어떤 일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이 축복의 보따리를 주고 계신 걸까요? 이 보따리도 그냥 보따리가 아니라 집에 가서 한번 다시 열어보십시오. 이것도 들었고 저것도 들었고 요것도 들었고 그것도 들었고 7장 전체가 하나님께서 다윗에 주시는 축복 보따리입니다. 도대체 직전에 어떤 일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 언약의 말씀을 주시고 계신 걸까요? 혹시 이 다윗이 누구처럼 1000번의 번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렸기에 하나님께서 그 제사 때문에 이 언약의 말씀을 주신 걸까요? 그것도 아니면 이 다윗이 남다른 헌신과 순종을 했기 때문에 다윗에게 이 축복의 보따리를 준 걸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 축복의 보따리를 건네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7장 2절에 있습니다. 우리 눈을 크게 뜨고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어마어마한 복을 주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아멘. 이 말씀이 끝나고 나서 다윗에게 이 언약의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다윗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는 백향목 궁에 있거늘 하나님의 언약궤는 이 바깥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는 이렇게 좋은 왕궁에서 따뜻한 곳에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이 한대 바깥 텐트 속에 있어서 어쩌나 하고 다윗이 하나님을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보통 하나님을 언제 생각합니까? 내 뜻대로 안 될 때, 방법이 없을 때, 궁지에 몰릴 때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백향목 궁에 거할 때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더욱이 7장 1절 말씀에 보니까 구체적으로 이때가 어느 때라고 언급하고 있느냐. 7장 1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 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을 생각한 이때는 더 이상 대적의 위협이 없습니다. 모든 전쟁이 끝나고 평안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 평안을 얻기 위해서 다윗이 얼마나 수고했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가족들을 생각하는 것, 그게 맞지 않겠습니까? 조금 이 평화를 내가 누리고 싶고 가족들이 기다려줬으니 가족들에게도 보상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평안할 때 나는 이렇게 평안하고 따뜻한 궁궐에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텐트 아래에 한대에 방치되어서 있어서 어떻게 하나, 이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이 하나님을 생각하는 게 이 하나님께서는 이 못내 하나님의 가슴에 감동이 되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궤가 만들어진 이후에 하나님의 궤가 밖에 저렇게 있는데 라고 말한 사람이 지금까지 한 명이라도 있었을까요? 지금 다윗부터 궤가 만들어진 그때는 400년 전에 궤가 만들어졌습니다. 출애굽할 때 시내산에서 궤가 만들어져서 늘 한대 텐트 속에 이렇게 그 궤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400년 동안 단 한 번이라도 나는 이렇게 따뜻한 곳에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저 텐트 속에 있어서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을 해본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었을까요? 우리 사무엘하 7장 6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사무엘하 7장 6절. 자, 시작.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네. 애굽에서 나온 날부터 지금까지 장막과 휘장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에 보니까 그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말을 해본 사람이 없다.
장장 400년 동안 나는 이렇게 따뜻한데 하나님의 궤는 저렇게 있어서 어떻게 하나라고 생각조차 해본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400년 만에 처음으로 다윗이 하나님의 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감동이 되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뭘 받아야 감동하신다고 착각을 합니다. 하나님께 뭔가를 드려야 하나님께서 감동하시고 다윗에게 주었던 이 약속의 말씀을 주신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뭘 받아서 감동하실 필요가 없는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왜냐? 우리 하나님은 하늘이 그의 보좌입니다. 온 땅은 그의 발등상입니다. 하늘도 땅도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기에 무슨 물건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감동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물건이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하나님을 감동케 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언제 아이들을 키우면서 감동을 합니까? 아이들이 무슨 좋은 선물을 사주면 그때 감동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엄마 아빠를 조금이라도 생각하면 그 마음이 아이들을 키운 보람으로 이 눈에 눈물이 맺혀지게 합니다. 뭘 받아서가 아닙니다. 지난 성탄절에 우리 집에 이 딸아이가 3명이 있는데 큰아이가 올해 처음으로 직장생활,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 밑에 두 동생을 데리고 첫 직장생활 하면서 맞는 아빠의 크리스마스. 그래서 큰아이가 동생 둘을 데리고 아빠에게 무슨 선물을 할까 하고 이곳 저곳을 누볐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백화점 점원이 하시는 말씀이 아빠는 참 좋으시겠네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정말 좋았습니다. 왜냐? 그것은 선물, 그것은 셔츠가 아니라 아이들이 저를 생각하는 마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감동은 뭘 해서가 아닙니다. 감동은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도 뭘 받아서 감동하심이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은 그 생각하는 마음이 못내 고마웠던 겁니다.
여러분, 감동은 물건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크게 감동하시는 사건이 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도다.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도다. 우리 예수님께서 크게 감동하십니다. 이 사람이 누굴까요? 여러분, 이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고 혈통 좋은 유대인도 아닙니다. 이 사람은 이방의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 주님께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 우리 예수님께서 왜 감동하시느냐? 그것은 역시 백부장이 우리 예수님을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기 직전입니다. 숨이 넘어가는 상황 얼마나 긴박합니까? 그러자 우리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집에 가시겠다 이렇게 하시는데 백부장이 뭐라고 합니까? 저도 남의 수하에 있는 자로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우리 주님을 긋고 말립니다. 여러분, 절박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종이 숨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위대하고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우리 집에 어떻게 오실 수 있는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죄인의 집에 어떻게 올 수 있는가? 이 백부장이 예수님을 생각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물건 아니잖아요. 백부장의 생각이 예수님을 크게 감동시켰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성전에 이 감동시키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마음을 머금는 여러분의 마음의 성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 우리의 마음에 감동의 물길을 머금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그 하나님의 감동은 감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감동을 우리 가운데 감동의 선물로 돌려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윗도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을 감동시켰잖아요. 그러자 다윗의 감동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마치신 것이 아니라 그 감동이 다윗의 언약이 되게 했습니다. 백부장의 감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크게 감동하십니다. 그런데 그 감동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백부장이 집에 돌아가 보니 하인이 나아 있는지라. 백부장이 머금은 그 생각, 주님의 감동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 예수님은 백부장의 감동을 사랑하는 종의 회복으로 돌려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감동이 누군가의 회복으로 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의 성전에 감동의 물길을 머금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좋은 것으로 갚아주십니다. 이전에 사역했던 교회에 윤신원 안수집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제가 송탄에서 부목사로 사역을 할 때 이분이 평택에 있는 대추리 이 험프리 미군 기지 앞에서 이 중고 자동차 20대 정도를 놓고 이 미군들에게 차량을 렌트하는 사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차량이 중고차라 고장이 나면 내가 고쳐야지 하고 가게 한편에 이 정비소를 마련해 놓고 그렇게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미군 부대 앞에 이런 사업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경쟁이 치열합니다. 사업이 잘 됐겠습니까? 그닥 이 사업이 피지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윤 집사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사업이 잘 되지도 않는데 부목사님이 네 분이 계셨는데 부목사님들 자동차 엔진 오일을 가게 한켠에 있는 그 정비소에서 늘 공짜로 갈아주시는 겁니다. 사업이 왕성하게 일어나는 것도 아닌데 저희들이 얼마나 미안하고 민망하겠습니까? 집사님, 충분합니다. 그만하시라고. 그럼에도 윤 집사님 말씀은, 목사님들 부교역자 사례도 넉넉하지 않은데 제가 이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면서도 여러분, 눈치 없이 자동차를 가지고 오는 부목사님들 어쩔 때는 바빠 죽겠는데 저렇게 눈치가 없나 이렇게 생각할 법도 한데 단 한 번도 불편하다 인상을 이렇게 표현한 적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성도들 가운데 이 부교역자들 사례비 받아서 어떻게 살림을 살고 아이들 학교는 어떻게 보내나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가운데 윤 집사님은 이 부목사들의 살림이 늘 걱정이 되는 겁니다. 이분이 어떻게 지낼까 하고 참 많이 궁금했습니다. 그러다가 어제 백성현 장로님 따님 결혼 예식이 있어서 수원에서 있었는데 가는 길에 잠깐 이 송탄에 들러서 윤 집사님 말고 다른 지인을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윤 집사님 사업 이야기를 들려주시는데, 여러분, 집사님께서 아주 큰 거 아니잖아요. 엔진 오일입니다. 그런데 주의 종들을 생각하는 그 마음을 어떻게 갚아주셨을까요? 다음 시간을 기대하시라. <laughs> 여러분, 윤 집사님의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갚아주셨느냐? 우리나라 전국에 미군 부대가 흩어져 있습니다. 오산, 의정부, 동두천, 군산, 그리고 팽성에 있는 험프리. 이 모든 부대가 사용하는 이 미군들 렌트카가 있는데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예, 윤 집사님 회사와 독점 계약을 했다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 평택 험프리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미군 부대와 독점 계약을 한 겁니다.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지만 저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어려운 형편의 부목사님들 차량을 어떻게 하나, 아유, 저 사례비 받아서 저분들 어떻게 사나 라고 이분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주의 종들을 생각하는 그 집사님의 마음에 감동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감동은 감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차량 20대로 시작을 했는데 제가 들어보니까 엊그저께 차량 20억을 계약을 해서 전국에 그걸 풀었다합니다. 여러분, 감동은 물건이 아니라 생각입니다. 네. 하나님은 물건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성전에 머금은 그 생각에 감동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감동을 감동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감동을 감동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2026년 새해 여러분의 마음의 성전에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생각을 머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다윗의 언약, 이 축복의 보따리입니다. 댁에 가서 시간을 가지고 한번 끌어보십시오. 별것 별것 다 들어있습니다. 7장 전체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시는 선물 보따리입니다. 여러분, 왜 이 선물을 하나님께서 주셨느냐? 뭐 성전을 지어드린 것이 아니라 나는 백향목궁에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저 바깥 텐트에 있어서 어떻게 하나라고 하나님을 생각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물건이 아니라 생각만 해도 감동하시는 하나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2026년 새해가 이렇게 밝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성전은 지어드리지 못하지만 우리가 생각은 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이렇게 큰 은혜를 주셨는데 하나님이 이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은 할 수 있습니다. 물건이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하나님을 감동시킵니다. 2026년 여러분들의 마음의 성전에 감동의 습기가 배어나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동의 습기를 머금고 있으면 하나님은 그 다음에 흘러가게 하십니다. 그 감동의 습기가 발목이 되고 무릎이 되고 허리가 되고 능히 건너지 못할 큰 강물이 되어 우리 가운데 돌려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2026년 여러분의 마음의 성전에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감동의 생각을 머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눈길이 머무는 그 영혼에게 내 마음이, 내 생각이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이 찬송 속에 담아 기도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 함께 찬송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도 아버지 당신의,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 아버지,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